내 속도 내 속도 문 닫고 밤새자. 아, 문 닫고 밤새야지.
안녕하십니까. 그러게 벌써 마지막이네요. 어, 시간 빠르다 그죠? <laughs> 시원섭섭하네요. 네, 달라진 점이 여러 개가 있을 텐데 가장 크게 느껴지는 부분 중에 하나는 우리 공연을 보러 와주신 팬분들과 좀 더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. 네, 가까워진 것 같고 제가 뭐 노래하고 환호하고 비단 그런 것뿐만이 아닌 정말 찐으로 팬분들과 제가 하나가 되어서 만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강해진 것 같아요. 원투보다. 그게 되게 좋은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오늘 여러분들이 지금 함께하고 있는 이 공간, 그리고 보고 계시는 이 순간, 파란 하늘, 푸른 바다, 그리고 영탁앤 블루스 그 자체입니다. 팬분들이 이제 입장하는 모습들을 이렇게 보다 보면 오늘도 이렇게 공연을 보러 와주시는 분들께 감사한 마음, 그리고 또 신기한 마음, 그리고 오늘은 어떻게 한번 잘 놀아볼까, 어떤 또 재밌는 에피소드들로 오늘 공연이 이루어질까, 뭐 그런 생각들, 그리고 내가 준비한 것들을 실수하지 말고 잘 해야 되겠다, 뭐 이런 생각들을 하는 것 같아요. 예, 제 공연 같은 경우는 또 같이 호흡하고 같이 뛰고 같이 소리 지르고 그런 부분들이 좀 더 많다고 생각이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체력 준비는 어, 좀 중요한 부분이라고 <laughs> 생각을 하는데 다행히도 어, 뭐 체력이 남아서 돌아가시더라고요. 많이 좋아지신 것 같아요, 체력. 아, 저는 뭐, 아, 런닝을 예, 자주 하는 편이고요. 아, 뭐 등산도, 뭐 식단도, 그냥 운동. 다행히도 그런 부분들이 잘, 어, 몸에 신체적으로 반영이 잘 되어서 좋은 공연을 만드는 데 일조하지 않나 싶습니다. 뭐 다 소중한 메시지들이었는데 어, 파란 하늘과 어, 푸른 바다가 되어 영원히 품어줄게, 뭐 이런 내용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어, 마음껏 뛰어들겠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던 것 같은데 그 순간이 또 기억이 납니다. 늘 신비로운 광경이죠. 감사하고 신기한 그런 순간의 연속입니다. 바다와 파란 하늘을 선물해 주셔서 감사하다. 진짜 그 순간 그렇게 보였어요. 계속 그 꿈 같은 순간을 선물해 주시겠죠? 네, 그럼 저는 계속 뛰어들 생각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, 아, 뭐 자주 드렸던 말씀인데요. 음, 저희 모두 무탈하게 좋은 추억 하나를 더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. 아, 네. 저는 늘 그래왔듯이, 아, 또 열심히 저의 음악을, 저의 노래를 보여드릴 거고요. 우리의 소중한 추억이 또 재밌게 잘 만들어져 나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 늘 그래왔듯이 열심히 노래하겠습니다.